들이 그랬다. 뭐 어디 뭐 남연결? 나 남연결 뭔지도 몰라. 근데 남연결 뭐 어디서 뭐 이렇게 조작한 거다. 나 다 봤어요. 나 다 봤고 어느 정도 상황 정리가 됐어요. 나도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나도 상황 정리가 됐어. 내 스스로. 근데 그 상황에서 내가 나는 그냥 가만히 있으려 그랬거든. 근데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계속 싸움이 일어나더라고. 왜 너네끼리 싸워? 아니, 너네끼리 싸우면 안 되지. 그러니까 좀 싸우지 말자, 제발. 끝났어요. 지금 종결이 됐어. 최소한 내 기준에서는. 일단 나는 하, 그래, 나는 가만히 피자 먹다가 돌을 맞았어요. 그리고 충분히 그거에 대해서도 사과를 많이 받았어.
아이라인에서 운전 약 오십 마일입니다.
정말 많이 디엠을 받았어요.
전방에서 과속
나한테 욕으로 디엠, 나한테 디엠으로 욕하는 사람보다 나한테 사과하는 사람이 더 많은
전방에 주의하십시오.
상황까지 왔어. 그러니까 우리 싸우지 말자고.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바랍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하냐면, 내가 왜 지금 하루 지나자마자 하루밖에 안 됐는데도 라이브를 켜가지고 이렇게까지 얘기하냐면,
최단 속도
솔직하게 말해서 나 네이버에
약 이십 킬로미터 전방에서 신호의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나 네이버에 내 이름 존나 쳐봤거든. 나 이렇게 욕먹은 게 처음이야. 그래서 네이버에 내 이름 존나 쳐봤어.
근데 난 사실 네이버 댓글을 싫어해요. 믿고 걸, 좌회전해주세요.
어디쯤이에요?
왜 믿고 거른다 그러잖아요, 네이버 댓글. 근데 그 믿고 거른다는 그 네이버 댓글에서도 나를 되게 옹호해주더라. 그러니까 아니 아니 내가 좀 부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욕을 왜 먹어야 돼요? 막 이런, 아, 이게, 이런, 그런 얘기 나, 나 진짜 존나 고맙거든? 솔직히 나 잘못한 거 없으니까, 너네가 나한테 오빠 잘못한 거 없어요. 잘못한 거 없는데, 너가 왜 욕먹어, 오빠가 왜 욕먹어야 돼? 너가 왜 욕먹어야 돼? 이렇게 나 챙겨주는 댓글 진짜 존나 고마워요. 그리고 난 솔직히 그런 사람들한테 더 정이 가는 건 사실이야. 근데 사람 입장이라는 게 있잖아.
더 쭉 가요?
네, 직진이요. 내가 수많은 댓글을 보면서 느낀 게 뭔지 아냐? 나 좋아해주는 내 팬들 정말 기분 나빴겠고 족같았던 거 아는데, 아, 뭐, 응, 그렇, 어, 나도 알아, 나도 아는데, 그만큼 그 방탄소년단이라는 그룹, 그리고 그 정국씨? 정국씨도 충분히 나, 나만큼 더 기분 나쁘고 더 족같았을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우리, 나는 사실 잠수를 탈라 그랬어요. 얘기해봤자 좋을 게 없거든.
전방에 사고 다발.
얘기해봤자 진짜 좋을 게 없거든. 기다려봐.
아이고. 아, 사장님, 저, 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희 가다가 혹시 유턴할 수 있으면 유턴 좀 할 수 있을까요? 그, 아, 여기서 유턴 말고요. 그냥 저쪽 세븐일레븐 골목으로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디 어디?
여, 여기요, 여기, 예. 근데 그, 정국 씨도 더시, 야, 진, 진짜 족같을걸? 힘들걸? 왜냐면 나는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이요. 왜냐면 그 사람은 뭐 직업 특성상 사실 여기서 세워주시면 돼요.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도 못할 거예요, 지금. 그렇지 않아요?
요금을 확인하시고 결제해주세요.
그렇지 않아요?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세요. 여러분, 아이돌이랑 래퍼는 달라요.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 해서 이미지 족같아져도 상관없는 사람인 거고. 그러니까 솔직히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딱 잘라서 말해서 아이돌이랑 래퍼는 달라요, 여러분. 솔직히 나는 내가 지금 라이브 켜가지고 뭐, 뭐 남연, 남연결이든 뭐든 간에 그게 남연결이, 남연결인지 뭔지가 한 짓이든 뭐 누가 한 짓이든 그 나는 그 당초도 관심도 없고 그냥 나는 존나 짜증이 나. 근데 나는 짜증 난다고 표현해도 되는 사람이라고.
네,
근데 그 사람은 표현을 못해요.
이천 년생부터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신분증을 제시해주세요.
그 사람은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도 제대로 모를걸?
영수증 필요하세요?
그러니까 사실상 더 족같은 건 나보다 그 사람이야.
그리고 를 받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댓글들, 디엠들 대부분 내가 못 읽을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다, 다 봤어요. 정, 진짜 다 봤어요. 다 봤고 충분히 그게 얼, 충분히 나한테 얼마나 미안해하고 있는지 다 알았어요. 그러니까 제발 너네끼리 싸우지는 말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나는 나대로 괜찮아졌어요. 내 인스타, 아니, 아니, 내 인스타랜다. 나 지금 라이브 해가지고 얘기하는 것만 봐도 알잖아요. 내가 괜찮아졌으니까 라이브로 이런 얘기를 하겠지. 괜찮아졌어요, 정말로. 싸우지도 말고, 싸우는 게 문제가 아니야. 싸울 건덕지를 좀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거에 대해서든. 근데 내가 이거를 또 글로 쓰잖아? 막, 나는 사실 그냥 인스타에다가 글로 쓰려고 그랬어요. 이거에 대해서. 근데, 그래봤자 어차피 또 거기서 싸움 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나는 원래부터 인스타 라이브를 자주 하지만 라이브 하면 항상 지우는 사람이니까 그냥 난 이것도 지울 거고, 결국 어쨌든 이거 보는 사람들이 다 결국에는 어디든가에 나는 퍼다 나를 거 아니에요? 뭐 짤을 따던지 동영상을 따던지 해서 어딘가에다 퍼다 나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만 알고 다들 그냥 그만했으면 좋겠다 이거야. 내가 제발 그만하자라고 글을 올렸잖아요. 그리고 댓글을 열어놓은 게 내 실수인 것 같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왜 괜히 아 씨발 내가 싸움판 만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열, 내가 콜로세움을 그냥 열어버렸어. 존나 아프더라고. 뭐 내 팬이던 그게 아니던 양쪽 다 보면서 양쪽 다 보면서 양쪽 다 이해도 되고 너네가 하는 얘기가 뭔 얘기인지도 알겠고, 근데 나는 여기서 괜히 깝쳐봤자 좋을 것도 없고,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방식이 지금 그냥 이거예요. 미안해요. 술을 먹어가지고 뭐 뭔 얘기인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 말은 내가 부탁한 대로 말자 이거지. 오늘 행사 갔다 왔어요. 행사가 있어가지고 저쪽 그 위에 이제 포천, 포천에서 행사가 있어가지고 행사를 갔다 와 오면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차에서 이제 심심하니까 항상 하는 게 나는 그거예요. 댓글 다 보고 그냥 내 어떤 글에서든 간에 반응 보고 이런 건데 오늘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짧게 느껴질 정도로 너무 많이 댓글도 달리고 해서 다 봤어요, 진짜로. 근데 너네들끼리 싸우면서 이 연이 어쨌네, 막 애미 애비가 어쨌네, 그런 말 하는 네 수준은 어쨌네 그러면서 자기들 너네들끼리 싸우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상처받지 말아요라고 하지, 하면 안 되는 게 아니야 아니야 이런 이런 이 얘기 하지 말자. 응. 어쨌든 너네도 싸울 만큼 싸웠잖아요? 응. 너네도 싸울 만큼 싸웠잖아. 그리고 뭐, 뭐 어쨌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그만하자 이거죠. 내 말은. 나는 이거 가지고 또 누구 뭐 분명 지금 누구는 이미 녹화하고 이거 가지고 기사 지금 쓰고 있고 뭐 이러고 있겠지만 어쨌든 뭐 어떤 건지 알겠죠 이제.